일산 호수공원에 화사한 꽃들이 가득합니다. 마스크를 벗은 채 봄내음을 만끽하는 모습도 보입니다. 지금 고양시에는 사 년 만에 국제꽃박람회가 열렸습니다.
어, 제가 오 년 전에 왔다 갔어요. 또 새로운 모습으로 이렇게 단장을 하고 어, 너무 아름답게 꾸며놓으셨어요. 그래서 너무 오늘 힐링을 너무 잘하고 가는 것 같아요.
고양시 화훼 농가들이 꽃과 다육 등을 판매하는 플라워마켓도 보입니다.
네, 박람회 오니까 뭐 여러 가지 식물도 있고 뭐 우리나라에 없는 것도 있고, 근데 나오니까 이게 있어갖고 예뻐 보여서 그냥 하나 샀어요.
이번 박람회는 코로나십구로 인해 침체되었던 화훼산업 활성화를 목표로 진행됩니다. 박람회에서는 화훼산업 전시, 고양국제꽃 포럼 등 화훼산업을 위한 프로그램이 진행될 뿐만 아니라 시민들과 화훼농가를 직접적으로 연결시켜 더 활발한 화훼시장을 만들도록 하였습니다.
네, 아무래도 이제 많은 분들께서 이제 꽃과 단엽을 이제 많이 사랑해 주셔서 찾아와 주시는 거기 때문에 저희 화훼 산업에는 많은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이렇듯 박람회는 시민들뿐만 아니라 고양시 화훼산업 종사자들에게도 긍정적인 영향을 미치는 것으로 보입니다. 이번 박람회는 축제형으로 진행돼 고양시의 분위기도 활기를 되찾을 것으로 기대됩니다. OBS 학생기자단 정기원입니다.